자, 이번에 배울 노래는
이, 이 노래 좋아요.
뭐야? 어머니의 바다 배워볼까요? 이십육 페이지. 이십육 페이지. 양지원 노래. 제가 불러볼게요, 한번. 그리워서 달려왔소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손이 큰 아침에 그 인심에 시름이 녹는다. 아슬아슬 달려온 숨가쁜 세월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포도알 같은 추억 마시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짠짠짠. 하나 둘 셋 넷 쿵. 그리워서 달려왔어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손이 큰 아침에 그 인심에 시름이 녹는다. 하나 둘 셋 넷. 아슬아슬 달려온 숨가쁜 세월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포도알 같은 추억 마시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포도알 같은 추억 마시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자, 작사는 김시원, 작곡은 이호섭, 노래는 양지원 가수 노래예요. 얘는 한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네요. 그 그리워서 달려와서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자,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이게 따뜻한 고향을 그리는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손이 큰 아침에, 손이 큰 아침에 그 인심에 시름이 녹는다. 그러니까 이제 그 고향의 바닷가에 뭔 장사 아줌마가 이제 뭐 막 덤으로 많이 주고 그랬나 봐요. 그래서 시름이 녹는다. 아슬아슬 달려온 숨가쁜 세월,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묻, 울고 싶다. 글씨가 잘못됐어요. 울고 싶다인데 묻고 싶다로 됐어. 포도알 같은 추억 마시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그러니까 엄마와의 수많은 추억을, 포도알 같은 추억은 엄마와의 수많은 추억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자, 그래요. 엄마를 그리는 노래예요. 어머니의 바다. 이 노래는 어떻게 부르냐. 자, 한 박자 반 쉬고 하나 둘 셋 넷 쿵. 그리워서 달려왔어. 자, 시작.
그리워서 달려왔소.
잠깐만요. 자, 그리워서 달려왔어. 자, 그리워서 한 박자 반을 쉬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쿵. 그리워서 달려왔어 달려왔어. 시작. 그리워서부터 시작. 쿵. 그리워서 달려왔어. 어머니 어머니 가슴 같은 가, 가슴 같으로 발음이 어머 어머니 가슴 같은. 자, 시작.
어머니 가슴 같은
처음에 그자 뭐 어자 가자는 좀 강, 강박이에요. 그리워서 달려왔소. 쿵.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자, 처음부터 시작. 쿵. 그리워서 달려왔소. 쿵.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고는 저음이에요. 고향의 바다, 바다. 달려왔소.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와요 와요. 와자는 좀 처음에 와는 힘을 줘야 돼요. 강하게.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어자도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손이 큰 아침에. 자, 시작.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손이 큰 아침에. 손이 큰 아까지도 손이 큰 아침에. 손이 큰 아침에. 손이 큰 아침에. 와요 와요 시작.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손이 큰 아침에. 그렇지요. 그 인심에 그 인심에 그 인심에 시름이 녹는다. 시작.
그 인심에
시름이 녹는다. 시름이 녹는다. 시름이 녹는다. 아슬아슬도 시옷 발음이 나게 해야 돼요. 아슬아슬 달려온, 아슬아슬 달려온. 시작.
아슬아슬 달려온.
아자에다만 강하게 아슬아슬 달려온. 시작.
아슬아슬
달려온. 그렇지요. 달자에다도 강하게, 숨도 강하게. 숨가쁜 세월.
숨가쁜 세월.
그렇지요. 꺾기. 숨가쁜 세월, 세월. 꺾기. 시작. 숨가쁜 세월. 그렇죠. 선은 높이 해야 돼요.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시작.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서러움을 가슴에 묻, 묻고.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고가 올라가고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시작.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오, 잘하신다. 우자에도 강하게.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시작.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오늘은 울고 싶다. 싶다. 싶다.
묻고 싶다.
울고 싶다. 울자인데 무스로 잘못된 거예요. 우리 엄마 같은, 시작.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그렇죠. 포도알 같은 추억. 여기는 부드럽게 포도알 같은 추억. 시작.
포도알 같은 추억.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같은 추억, 같은 추억. 은자가 반박자니까 포도알 같은 추억. 시작. 포도알 같은 추억 마시고 싶다.
마시고 싶다.
고자가 한 박자 반이에요. 마시고 싶다. 시작. 마시고 싶다. 여기는 그냥 마시고인데 마시고 싶다. 시작. 마시고 싶다. 그렇죠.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우리 엄마 품에 안기, 안기고 싶다. 안기고 싶다. 안기고, 안기, 안기고 싶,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시작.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안기고 싶다. 안, 안기고, 안, 안, 안기고 싶다. 우자는 처음에 강하게. 우리 엄마 똑같이가 아니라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시작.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자, 한번 가봅시다. 처음부터.
그리워서
힘있게. 그리워서 자, 갑니다. 자, 엄마를 그리는 마음으로 쿵 그리워서 달려왔어. 쿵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쿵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손이 큰 아침에 쿵 그 인심에 시름이 녹는다. 하나 둘 셋 넷 쿵 아슬아슬 달려온 숨가쁜 세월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포도알 같은 추억 마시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짜짜짜짜 짜짜짜짜. 하나 둘 셋 넷 쿵. 그리워서 달려왔어. 어머니 가슴 같은 고향의 바다. 와요 와요 어서 와요 손이 큰 아침에 그, 그 인심에 시름이 녹는다. 하나 둘 셋 넷. 아슬아슬 달려 숨가쁜 세월 서러움을 가슴에 묻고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포도알 같은 추억 마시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한 번 더. 우리 엄마 같은 저 바다에 안겨 오늘은 울고 싶다. 포도알 같은 추억 마시고 싶다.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한 번 더. 우리 엄마 품에 안기고 싶다. 배운 시간이 너무 짧았네. 자, 어머니, 어머니의 넓은 바다 노래, 어머니의 바다, 어머니 가슴 같은 바다였습니다.